톱스타뉴스 장필구 기자, 더 맛있는 녀석들에서 맛있으면 영칼로리 특집 맛집으로 소개한 서울 용산구 동자동 소재 훈제오리샤브 식당이 화제다. 이십일 코미디티비 더 맛있는 녀석들 사백팔십일 회에서는 맛있으면 영칼로리 특집 편을 방송해 중국냉면과 콩국수 등 다양한 맛집을 조명했다. 김준현, 문세윤, 황제성 삼 인방은 김해준의 사진과 함께 서울역 훈제오리샤브 맛집과 일산 가오리찜 맛집과 훈제오리샤브 맛집을 방문했다. 서울 용산구 동자동 서울역 인근 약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훈제오리샤브 맛집은 인기 음식점이다. 앞서 또 다른 생활정보 프로그램인 이티비 생생정보를 통해 유황훈제오리찜 맛집으로 등장했었다. 이날 방송을 통해서는 저칼로리 음식이라는 훈제오리샤브, 유황오리 훈제샤브에 칼국수 사리까지 추가하면서 시청자의 침샘을 자극했다. 아울러 유황오리 숙주볶음, 유황오리 냉채, 부대찌개, 된장전골, 김치찌개, 제주릭 돼지제육볶음 등을 판매한다. 코미디티비 맛집 탐방 예능 프로그램 더 맛있는 녀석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된다. 장필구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이십, 십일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